예, 처음에 못한다고 주눅들지 말라. 처음에 못한다고 주눅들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재능론에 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재능론의 허상, 재능론의 허구성에 대해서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마귀가 하는 일들은 뭐냐면요, 우리의 무한한 가능성을 다 제거해 버리는 거예요. 못한다, 주눅들게 만들고 묶이게 만드는 거. 그러니까 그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나쁜 거 아니거든요. 그 재능론 가지고 너는 재능이 없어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어떤 때는 또 너는 재능이 있어 그래서 엉뚱한 일 하게 만들고. 그러니까 Infinity with God, 이게 우리 주제 아닙니까? 무한한 가능성. 그죠? 하나님과 함께 무한한 가능성을 열라 뭐 그런 뜻인데 이게 잠깐 묶이잖아요. 묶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재능론이라는 것이 얼마나 허상이고 허구인지를 한번 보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안다고 하는 게 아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기 자신을 잘 안다고 생각하죠. 부모님들은 자식을 잘 안다고 생각해요. 우리 자식의 재능이 뭐다 이렇게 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 얘기 들어보면은 착각에 가깝습니다. 알긴 뭘 알아요. 재능 갖고 일하는 거 아니거든요. 근데 그 재능이 있어야지 뭐 된다고 생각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재능이라고 생각하는 게 주로 뭐예요? 처음에 잘하는 거를 재능이라고 한다고 얘기를 한답니다. 그 아이가 그 언제부터 말을 하죠? 뭐 빨리 하는 애들은 뭐 한 살 넘으면 좀 하죠. 그죠? 못합니까? 빨리 하는 애들. 저는 3살이 될 때까지 말을 잘 못했다 그러던데. 근데 지금 목사가 돼 있잖아요. 그죠? 만 3살이요. 뭐 나 말을 못한 게 내가 안 했던 건데 우리 부모님 착각한 것 같아. 내가 과묵했거든요. 내가 말을 할 줄 알았는데 안 했어요. 내 기억이 그래. 안 했다고. 입이 써서 말을 안 했는데 그걸 말을 못 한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일찍 말을 하면은 이 사람은 언어 재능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라고요. 어렸을 때 뭐 괜히 더하기 이런 거 잘하면은 아이는 수학적 재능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고, 또 암기 잘하면 기억 재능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고, 또 뭐 있죠? 뭐 음감 이런 게 뛰어난 애 있잖아요. 절대 음감 막 이러면 음악적 재능이 있다 그러고. 그 착각이에요. 시작만 잘했을 뿐이라고요. 그 바둑 잘 두는 애 있죠. 어렸을 때 제가 바둑을 잘 뒀거든요. 근데 지금은 잘 못 둬요. 왜냐하면 웬만큼 뭐 한 2급 정도 하고 두면 다 깨져요. 그 이유가 뭐냐면 계속 안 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뭘 금방 배우는 사람은, 죄송합니다, 뭐 잘난 척이 아니라 좀 IQ가 높은 사람들 있죠. 금방 잘 배워요. 그런데 프로 기사들을 보면요, 뭐 이창호라든지 이런 사람은 IQ가 그렇게 높지 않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잘하는 것이 재능 아니라는 것입니다. 끝까지 가보면은 이게 다르다는 거예요. 대표적인 게 그 오디션 프로그램 있죠. 뭐 슈퍼스타 K라든지 뭐 이런 거 보면은 난 제일 궁금한 게 그거예요. 한동안 전 국민적인 관심을 갖고, 야 저렇게 노래 잘하는 사람이 다 있냐, 뭐 소울이 있고 뭐 저 사람은 음색이 뭐 특이하고 뭐 대단하다 그러는데 지금 잘 보이지도 않아요.
그리고 뭐 옛날부터 잘하던 사람들이 지금도 뭐 계속 나가는 것 같고, 이유가 뭘까요? 뭐 기획사에서 이렇게 밀어줬기 때문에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볼 때 재능이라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노래 몇 곡 흉내내서 부르는 것들 있죠. 남들이 불렀던 걸 이렇게 흉내내서 부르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 것들 탁월하게 부른다고 재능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다 속고 있는 거예요. 결국은 많이 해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초보 단계에서 필요한 능력과 전문가 단계에서 필요한 능력이 달라요. 초보 때 잘하는 것과 전문가 때 잘하는 게 이게 다르다니까요. 왜냐하면은 초보 때는 정해진 매뉴얼대로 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미 이제 알려진 노래 같은 거 부르잖아요. 알려진 노래를 부를 때 그거 가져가다가 흉내 잘 내면 돼요. 거기다가 이제 조금 더 가미하면은 와 대단하다, 원곡보다 더 잘한다 이런다고요. 근데 전문가적인 능력은요, 창의성이 있어야 됩니다. 그 카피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창의성이 있어야 되는데, 비판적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이거 다른 거라고요. 초보 때는 정해진 답 찾는 거예요. 근데 전문가가 되면요, 없는 답을 스스로 만들어내야 돼요. 다른 거예요, 완전히. 그래서 우리 암기 교육 이런 거 별로 안 좋다 그런 이유 중에 하나 뭐냐면, 그거는 안 좋다가 아니라 그것만이 다가 아니다 생각하는 게 맞아요. 우리 한국식 교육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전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게 다라고 생각하니까 나쁜 거죠. 그거 배우고 그거는 정해진 답 찾는 싸움이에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그 다음 단계가 더 중요한데, 없는 답을 스스로 찾아내는 법, 이거 서양 사람만 잘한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우리도 탁월한 사람 더 많아요. 그 단계가 전부 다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람들이 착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다르죠. 모세를 한번 보십시오. 모세를 지금 두고 싶은데 모세의 이 재능론이 맞았냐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초보 단계 때 잘하는 것을 재능이라 쳤다 그러면 모세는 이렇게 쓰임 받으면 안 되는 거죠. 초기 때는 뭘 잘했느냐 하면 사람 때려 죽이는 얘기 나오잖아요. 적극적인 성격이에요. 근데 후반기에 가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80세 때는 못합니다. 뭐 나는 말을 못합니다. 뭐 안 갈랍니다. 뭐 소극적으로 바뀌잖아요. 다른 거죠. 한 사람 안에 두 가지가 다 있어요. 적극적인 성격, 기다리지 않고 나섭니다. 이거 초기적인 재능일 뿐이에요. 이거 재능 아니에요. 결단력도 있죠. 뭐 애굽 사람 쳐 죽이고 뭐 별로 고민도 안 하잖아요. 얼마나 결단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 사람 재능 아니라는 거예요. 정의롭죠. 싸우는 모습 보고 왜 니네 동포끼리 싸우느냐? 우리가 언제 뭐 너를 재판장으로 세우느냐 이러지 않습니까? 이것도 정의도 이것도 재능 아니에요. 폭력적인 거 이것도 재능 아니라고요. 그런데 우리 많은 사람들은 이 초기에 보이는 이런 것들을 재능이라고 생각하고 이걸 믿고 자기 인생을 맡기고 이걸 믿고 다른 사람을 뭐 신뢰하고 이런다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두 가지가 나오는 거예요. 초기에 뭐 잘하는 것이 재능이라고 믿는 교만을 깨야 된다. 이건 교만한 사람한테 이것도 중요한 얘기고, 또 반대 얘기죠. 초기 때 못한다고 주눅이 더 많이 들어요, 사람들은. 초기 때 잘하는 사람 몇 명 없거든요. 그래서 주눅이 들어서 나는 못하는가 봐, 안 되는가 봐 이러는 사람이 많은데 그것도 틀린 걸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해서 초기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시작할 때 뭐 잘하고 못하고는 아무것도 아니고, 우리의 깊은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들이 뭐냐면 하나님이 하시면 된다, 그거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걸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자기가 장점이라고 생각했던 모든 것들이 다 자기에게 원수였고요. 자기 약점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을 통해서 일하실 때가 더 많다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도 그런 게 얼마나 많아요. 저도 개인적으로 잘했던 거는 수학하고 과학인데 지금 목사가 돼 있잖아요. 전혀 쓸모가 없어요, 그거. 제일 못한 게 국어하고 영어인데 지금 헉헉대면서 국어와 영어 갖고 사용해가지고 지금 목회를 하고 있잖아요. 저만 그런 게 아니고 아마 다 그럴걸요. 뭐 아인슈타인 그러면 뭐 되게 똑똑한 사람같이 보이지만 어렸을 때 아무것도 못한다 그런 얘기 들었다 그러고, 푸앙카레라고 있습니다. 푸앙카레. 그래서 이게 수학자인데 엄청난 수학자인데 여러분 누군지도 모르죠. 카레 이름이 아니고요. 푸앙카레라는 이름이 있어요. 이 사람이 IQ가 낮다 이런 소리 들었고요. 뭐 레오나르도 다빈치, 이 사람은 그 철자 맨날 틀렸어요. 그래서 철자 틀리는 평생 제가 바보라고 그런 소리 들었는데 이건 뭐 르네상스인이고 그러지 않습니까? 윈스턴 처칠 그거 알잖아요. 낙제하고 뭐 안 돌고 그랬는데 말 더듬이. 아, 진짜 재밌죠. 윈스턴 처칠이 그 말 더듬이였는데 연설가, 최고의 연설가라 그러고 노벨 문학상 타고 뭐 영국에 수상되고 다 하시잖아요. 바뀐다고요. 초기 재능하고 하나님께 쓰시는 내용들하고 절대 맞지 않다는 것입니다. 에디슨은 뭐 학교에서 쫓겨나고 뭐. 그러니까 믿는 사람 말고도 믿지 않는 사람들 속에서도 세상 속에서도 발견하는 것들이 뭐냐면 재능론이라는 건 다 엉터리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에 잠깐 묶여가지고 못한다 안 한다 잠깐만 이런다고요. 저도 이제 목회를 하면서 착각이 뭐냐, 우리 교회 컬러가 뭘까, 하나님이 어떻게 사용하실까 이렇게 쭉 보면은, 옛날에 제가 젊은이들만 많이 모였을 때는 막 의욕이 넘쳤어요. 젊은이들 갖고 못할 일이 뭐가 있냐, 못할 일이 무지 많더라고. 그거 잘못 믿은 거예요. 그다음에 쭉 보면은 어떤 때 그러잖아요. 뭐 여전도회, 남전도회 회원들이 많고, 이번 뭐 인도는 좀 약간 젊은 사람들이 많이 갔습니다. 근데 뭐 어떤 때 막 섞여 있잖아요. 막 섞여 있으면 이걸 통해서 이제 생각을 하는 거예요. 도대체 뭘 할 수 있을까? 맞는 게 하나도 없어요. 맞는 게 오히려 가장 젊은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들을 더 많이 하기도 한다고요. 그래서 깨달은 게 뭐냐? 초기 때의 멤버들, 초기 때의 재능들, 그다음에 우리 상황들, 그거 의지해서 결정할 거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 모세도 그거 아니에요. 나는 뭐 말 잘 못합니다 그럴 때, 아니 입을 지으신 자가 누구냐, 혀를 지으신 자 누구냐, 그 얘기 뭐예요? 그 아무짝에 소용없어. 그 얘기 아니에요? 그 3장에 넘어가면 그런 얘기 나오잖아요. 그죠? 그 아무짝에 소용없어. 그 4장에 나오네. 4장에. 그죠? 4장, 출애굽기 4장에. 그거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도 지금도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눌려 있고 주눅드는 곳이 있으면은 거기서 일어나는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히려 하나님은 다르게 사용하시잖아요. 잘 보세요. 모세가 필요한 게 광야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리드하는 건데 그 초기 장점이 필요 없다 그랬죠. 잘 보세요. 이건 정해진 답이 아니잖아요. 정해진 답이 필요하다 그러면 뭐 애굽 같은 이게 제국 이미 다 시스템이 갖춰진 데서는 그런 인재가 필요해. 애굽 학교 출신들, 제도권 학교 출신들이 필요한 거라고. 그렇죠. 우리 같으면 뭐 서울대 출신이 필요한 거고 하버드 출신이 필요한 거고 뭐 제대로 교육받은 사람이 필요한 거라고요. 근데 이거는 없는 답을 스스로 찾는 거 아니에요. 없는 답. 모세가 하는 모든 일들이 있었던 일이 있어요? 광야로 200마리 이끌고 가는 것들 해본 적이 있냐고. 여기에 무슨 정해진 답이 있어요? 없는 답. 하나님 의지하는 거죠. 그죠? 그리고 새로운 백성 만드는 거 아니에요. 새로운 언약 백성 만드는 거 아니에요. 이제까지 있었던 거 외워야 되는데 모세 입장에서는 뭐예요? 하나님께 새로운 말씀을 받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스피릿조차도 새로운 스피릿이에요. 전혀 다른 생각의 생각 자체가 하나님의 율법 백성을 만드는 거 아니에요. 말씀의 백성을 만드는 거 아닙니까? 언약 백성이라고 성경 표현한다고요. 언약 백성을 만드는 거고 예배하는 백성을 만드는 거고 없는 길을 가는 거고 없는 공동체를 만드는 거고 새로운 나라를 만드는 거. 이거요, 제도권 교육 받아가지고 뭐 초기 잘한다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는 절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이와 관계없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사용할 때 쓰는 방법이 뭐냐면 옛 것들이 사실은 장애물이 되거든요. 그래서 싹 없어지게 만들 때가 있다는 거예요. 다 깨져버려야죠. 그러면 더 좋은 게 뭐예요? 스스로 깨버리는 거예요. 내 과거 경험, 내 생각, 이거 믿을 게 하나도 못 된다는 것입니다. 다 깨버리고 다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하는 그 믿음. 이게 나뿐만 아니라 상대방을 쳐다볼 때도 나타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딱 쳐보고 난 다음에 아, 저 사람은 뭐 저런 재능이 있으니까 저렇게 쓰임 받을 거야. 이 사람은 뭐 돈이 있으니까 이거 갖고 뭐 크게 쓰임 받을 거야. 제가 눈이 가잖아요. 어떤 분이 자기 아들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모든 걸 잘 갖췄어요. 그죠? 이 사람이 예수만 믿으면, 자기 아들이 예수만 믿으면 큰일 할 사람이래. 그래서 제가 하도 그래가지고 그랬어요. 그 혹시 큰일 낼 사람 아닙니까? 내가 그런 얘기도 했어요. 정말이에요. 재능 믿고 나가면요, 재능 믿고 큰일이라고, 큰일 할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이거는 불신이에요. 큰일 낼 사람이 더 많아요. 근데 하나님 손에 붙들림 바 되면, 모세같이 내 손에 붙들림 바 지팡이가 되면은 그 사람이 큰일 하는 거예요. 우리 몇몇들을 보면은 사실 뭐 이번 인도 선교 갈 때에도 이렇게 눈에 띄는 사람도 없고요. 뭐 네팔 선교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뭐 소박하다 못해 그냥 평범해요. 근데 모이니까 강력해지더라고요. 왜 그러죠? 우리는 예배하는 백성이고 하나님 의지하는 백성이고 또 헌신하고 나아가니까 그게 강력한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모세 일대기 한번 보면서 우리 느끼는 거죠. 절대 그런 거 의지하면 안 된다고.
제가 지난 주일에 그 설교 시간은 아니지만 이렇게 간단히 기도 제목 주는 시간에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제 갑자기 딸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번에 같이 선교 갔던 분이 이제 백종호 집사님이신데, 백종호 집사님이 참 그 좋은 역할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사진도 많이 찍고 분위기도 인품이 좋으니까 이렇게 굉장히 따뜻하게 해주는 뭐 그림자 같은 역할 같은데 정말 강력하고 제가 든든했어요. 근데 백종호 집사님을 쭉 보니까 저보다 2살이 어리거든요. 그런데 할아버지예요. 손녀가 둘이 있어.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나도 할아버지가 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딸들이 생각나더라고. 우리 두 딸을 누구에게 결혼시킬 것인가. 갑자기 그 생각을 했어요. 별로 안 했거든요, 그런 거. 그래서 어떤 사위를 얻어야 될 것인가, 누구에게 이제 결혼 대상자로 이렇게 줄 것인가, 뭐 이런 생각을 했더니 뭐 많은 생각 아니에요. 두 가지 생각이 들더라고요. 첫째는 그 딸을 좀 사랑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딸을 사랑한다는 게 이게 구호 갖고만 되는 게 아니죠. 이게 추상적이 되면 안 되고 구체적인 거. 저는 구체적인 걸 좋아하니까. 그럼 사랑한다는 게 뭘까? 뭐 사랑해요 말이 아니라 사랑한다는 게 뭘까? 제 딸을 위해서 자기 자신이 귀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중에 어떤 것들을 일정 부분을 포기하는 것을 볼 때 전 사랑의 확신이 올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뭘 일정 부분 포기하는 거. 그게 사랑이거든요. 사랑은 포기하는 거 아니에요. 버리는 거. 또 마찬가지로 제 딸도 일정 부분 그 형제를 위해서 이렇게 포기하는 부분, 고집, 자기 고집이 다 있잖아요. 고집을 꺾고 포기하는 부분이 보이면은 이제 사랑한다고 느낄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끼리 만났으면 좋겠어요. 그 사랑의 내용이 여기 보세요. 모세도 그렇고 포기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우리 신앙생활 때 포기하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러면 하나님 사랑이 뭐예요? 그 실질적으로 보면 포기죠. 일정 부분 내 고집이, 우리는 포기 정도가 아니라 죽는다 그러잖아요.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 지낸 바 되었다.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이건 포기가 아니라 완전히 죽음이죠. 사랑은 그거예요. 포기하는 거예요. 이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 모세의 과정도 포기하는 과정이죠. 40년 동안 걸렸어요. 그죠? 다 걸려서 하나님 사랑 배우는 게 포기하는 과정들. 또 하나가 뭐가 필요할까 하면 끈기거든요. 끈기. 끈기, 그릿이라 그러죠. 예, 끈기. 이 끈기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사는 건 무조건 힘든 겁니다. 저도 살아보니까 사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근데 고난은 절대로 머리를 극복할 수 없습니다. 머리를 극복하는 게 아니고 힘들 때는 이를 악물고 버텨야 돼요. 근데 이를 악물고 버틴다. 이게 그 믿음이라는 단어가 구약에 나온 것들이 제일 먼저 나온 게 하박국서 2장 4절에 그러죠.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살리라. 그럴 때 그 믿음이 에무나라는 단어인데, 에무나라는 원래 단어의 다른 용법을 보면 견딤, 버팀, 이게 에무나예요. 에무나. 이게 로마서 1장 17절에 나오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제 그렇게 쓴 거거든요. 거기서 종교개혁도 나오고. 그러니까 그 믿음의 내용이 뭐야? 버팀, 견딤.
그게 끈기예요, 끈기. 그게 요즘에 말하는 grit이라고 얘기하는 끈기. 그러니까 끈기가 있어야 되죠. 끈기, 끝까지 가는 거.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차이점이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걸핏하면 원망하고 조금도 못 참잖아요. 근데 모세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았던 이유는 뭐냐 하면은 끈기예요. 끝을 보잖아요. 끝까지 가잖아요. 마지막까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이 되잖아요. 시작 잘하는 것도 어렵다 그랬죠. 시작 잘하는 것은 경험이라 그래요. 경험 갖고는 안 돼, 인생이. 근데 마무리를 잘해야 경력이 돼요. 어떤 이게 마무리까지 가는 거. 이 마무리까지 가기 위해서는 임계점을 넘어서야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마귀가 우리에게 임계점을 만들어 놓고 어디 이상 못 가 그렇게 얘기한다고요. 하다못해 자전거를 타도요. 살고지 다리 뭐 한양대까지만 간다 그러면 거기서 못 가는 애들 많아요. 한 번 가면 거의 임계치야. 목사님 다리가 풀려요. 뭐 저리가 정신이 혼미해져요. 뭐 그 사람이 임계치라고. 저는 목회자라서 그런지 모르지만 뭐 운동할 때도 그래요. 그 사람의 임계치를 좀 깨주고 싶어. 너는 내가 경험해 보니까 맨날 여기서 끝나, 여기서 끝나. 한번 쭉 넘어서 상계동까지 한번 가보자. 한번 갔다 오니까 그다음부터 쉽게 쉽게 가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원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이렇게 처음에 못한다 그러면서 주눅 들고, 이게 시작할 때 주눅이에요. 그다음 마무리할 때 또 주눅 드는 게 뭐냐면 임계치를 정해놓고 못 넘어간다니까요. 코끼리 말뚝에 박혀 있듯이 못 넘어가는 것. 모세에게 이 임계치가 있었어요. 시작할 때에도 너무 자신감, 쓸데없는 자신감. 또 어떤 때는 뭐 한다 그러면 임계치, 나는 이런 사람이니까 못합니다. 뭐 말을 못합니다. 뭐 리더십이 없습니다. 내 말을 누가 들을까요? 이게 자기 임계치거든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뭐예요? 초반에는 주눅 드는 걸 깨버리고요. 후반부에는 임계치를 깨버리면서 계속 새로운 길을 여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위대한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강점이 뭔지 알아요? 자기 조상을 모세라고 생각하면서 모세에게서 배우는 그 모든 것들이 뭐냐 하면은 초반에 재능론이라 그래서 거기에 매몰되지 아니하고 주눅 안 들어요. 그리고 그들은 딱 한 가지 깨닫는 거예요. 어느 나라를 가든지 어떤 조건, 최악의 조건이 있든지 유태인의 끈기 그러잖아요. 끈기. 끈기가 뭐예요? 임계치 깨버리는 거예요. 그 넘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성도들도 보면은 이상한 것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어떤 성도는 월요일만 새벽에도 나오는 성도 있어요. 나는 체력상 월요일 하루로 해야 되고 나는 약해요. 그게 자기 임계치예요. 그걸 못 깬다고. 어떤 성도는 그래, 뭐 3일밖에 난 못 나와요. 뭐 이런 거 임계치. 그러니까 자기가 스스로를 벽을 다 세워놓고 선을 그어놓고 그거 안에서만 뛰려고 그래. 나는 그 이상 못한다고. 누가 그래요? 내게 능력 주시니 안에서 내가 무슨 일이든 할 수 있는데 못한다고 생각한다고. 지금 우리 교회에서 했던 이제까지 사역들 1년 동안에 했던 선교를 보니까 선교를 15번 했어요. 15번. 이제 마지막 선교까지 다 끝냈는데 15번 선교했는데 우리 교회 역량과 이 인원이나 뭐 이런 상황을 놓고 볼 때 이게 가능한 일이었습니까? 어떻게 보면 임계치를 넘어선 거죠. 그런데 묘한 게 그럼 마지막에 가서는 인도 선교 같은 데가 되면 기진맥진해가지고 이제 죽었다 깨어나도 내년에 이거 못해 이래야 되는 것 같은데 꿈틀꿈틀하지 않아요? 꿈틀꿈틀, 그죠? 이제 더 할 수 있을 것 같이 보이고 더 나갈 것 같이 보이고, 그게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라고요.
주눅 들지 마십시오. 그리고 임계치에 눌려서 깨지지 마십시오. 결혼 얘기했지만 이건 사실은 모세의 이야기고 이건 우리 성도의 이야기예요. 사랑이 있으면 뚫고 나갑니다. 끈기, 곧 믿음이거든요. 에무나, 믿음이 있으면 견딜 수 있습니다. 인내하면서 돌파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이 경험에서 그치는 인생이 아니라 경력이 되는 인생. 경력이 뭐예요? 열매 거두는 인생. 이게 성경에서는 최종 승리하는 인생. 그런 인생이 되는 축복이 임하기를 기원합니다. 예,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150장 찬송하겠습니다.